게임 시작해 볼게요. 자, 출발. 네, 친칠라 스튜디오인가 뭐 그건데 여기 인형 있네요. 친칠라. 아, 좋은 아침. 오하이오겠죠, 당연히. 휴, 지금이 몇 시지? 엄마는 일하러 떠났다. 그렇대요. 어머니 일하러 가셨어요.
で、中学いちねん生の女子が 行方不明となっていることが分 かりました。
이는 중학교 여학생이 실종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.
昨日午後はちじ ご ろ、部 活動を終え帰宅途中だったとみられる
어제 오후 여덟 시쯤 세치나 후나모리가 실종되었습니다. 과외 활동을 마치고 집으로 귀가하던 중이었죠.
船森せつなさんの行方がわからなくなっており。
잠깐만, 지금 몇 시야? 나 지각하겠다. 부지런하네요. 일곱 시 사십 분에 뉴스 보고 학교 가다니. 대단한데?
ねえ聞いた？隣の学校の子、昨日から行方不 明らしいよ。
야, 들었어? 옆 학교 여자애가 실종됐대.
ああ、知ってる。
알지. 내 생각엔 지하철역에서.
あれでしょ？
そうそう。
맞아. 그의 친구들은 지하철역에 데려다주고 난 후부터 그 애가 보이지 않는데.
駅で友達と別れてか ら行 方がわからないんだって。
でもその子って、家帰り た くない って友達に言 っ てたんでし ょ？
하지만 그 아이는 친구들에게 집에 가고 싶지 않다고 말했지. 그래서 그 아이가 집에서 가출한 거 아닐까?
普通にただの家出じゃん？
미국 갔다고!
そうかもだけど、未だに見 つからないのも。
하지만 아직도 발견되지 않았다는 게 무섭지 않아?
まあ、確かに。
음, 그래.
でもさ、逃げたくもなるよね。
하지만 난 도망쳤을 거야.
ああね。
야, 디브이 가정폭력이 있다는 소문이, 소문이 있어.
ディーブイだったんでしょ？ほ んとかわいそう。
그 아이가 불쌍해.
だよね。
맞아, 나도 견디지 못할 것 같아.
私 も多分耐えられ んわ。
빨리 찾았으면 좋겠다. 그렇대요. 진짜 걱정하는 건지 안 한 건지 잘 모르겠어. 나는 집에 가고 싶지 않아. 음, 있잖아. 나도 집에 가고 싶지 않나. 나는 외로울 거야. 나는 엄마가 나를 싫어하는 것을 알아. 하지만, 하지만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. 자, 마우스 왼쪽 클릭은 상호작용. 자, 가봅시다. 아직까진 안 무서워요. 아직까진. 하나. 자, 여기래요. 늦었어. 집에 빨리 가야 돼. 자, 이쪽이 맞나봐요. 빨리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빨리 가자. 아, 뭐야. 빨리 집에 가자 해놓고 집에 가고 싶지 않대요. 뭐 이런 애가 다 있지? 이런 거는 다 들어가 보, 들어가 봐야 돼.
어. 야, 너 왜 울어? 야, 너 괜찮아? 왜 울고 있어? 너도 집에 가고 싶잖아? 야, 너도? 야, 나도. 오, 나도. 너도? 너도 나도. 우린 같은 유형인 것 같아. 하지만 나는 집에 가야 해. 아니, 너는 떠날 수 없어. 뭐라고요? 왜 이렇게 강압적이야? 왜 강제적으로 다 못 간다고 해? 미신이란 반전은 아니겠지? 너무 흔한 클리셰인데 그건. 어? 뭐야 뭐야 뭐야. 일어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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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 뭐. 나는 집에 가야 해. 아이고 맙소사. 아이고 맙소사. 어, 사물함에서 보안시키를 가져온 걸 잊지 마, 잊지 마세요. 그것은 서쪽 사물함 맨 위에 있습니다. 네. 서쪽 사물함은, 예, 서쪽 사물함 맨 위에 있대요. 서쪽 사물함이 대체 뭘까? 울음소리 약간 꼴받는데 이건가 보다. 잠깐, 나 또 길 잃었어. 아이유 될 것 같아. 아, 쟤 전화 거는 거야? 세이브가 아니고? 여보세요? 어, 뭐야? 아, 전화를 해야 얻는 거였어? 까다롭게 해놨네. 짜증나게. 아, 바로 작동하는 게 아니네.
탈출구 열었어요. 빠져나갈게요 이제. 가자. 아, 이거야말로 정말 직관적인 똥게임이에요. 직관적인 똥게임. 와, 아, 진짜. 어어어, 씨발. 씨발, 씨발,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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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맞아. 어, 깜짝이야. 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멈춰가지고 잠깐 놀랐어요. 되돌아가는 건 없고. 도대체 무슨 일이지? 내 자전거를 가져와야겠어. 아마 지하 주차장에 있을 거야. 나는 빨리 집에 가야 해. 나도 빨리 클리어 해주고 싶다. 자, 최대한 빨리 클리어 한번 해봅시다. 요상한 짓 안 하고. 찾았다. 요상한 짓 하지 말고 바로 칼 클리어 갑시다. 이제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이 저주 수치 낮추고. 또 어디야? 귀신 저기 있다. 귀신 저기 있다. 길 찾았다. 길 찾았다. 어? 역시 나 공포게임에 재능 있을지도. 엄마가 생일 선물로 곰인형을 사줬다. 나는 매일 인형을 껴안고 잔다. 어, 여기 길이 아닌가? 아, 아, 맞게 내려온 거구나. 막혔다, 막혔다. 길. 어, 꼈어, 꼈어, 꼈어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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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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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요해. 필요해요. 정면만 아니면 되는 건가 본데, 이게? 아니? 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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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 길을 찾았다. 귀신이 한 명이 아닌 것 같은데? 길을 찾아서 막혀있고 뭔가 또 길을 찾을게요.
일단 수치 낮추고. 어, 눈이 안 보이나 귀신이? 여기 있다. 낮추고. 아이씨. 기분 나쁘게 잘 만들었다. 크게 무섭진 않은데 이게 기분이 나빠. 기분이. 네, 자전거 모양. 왜 울어? 왜 울어? 너 왜 울어? 왜 우는 거야 너? 울지 마. 울지 마. 왜 우는 거야? 아, 울지 마, 울지 마. 올라간다. 아, 자전거 고장난 거야 혹시? 어. 나는 버스 정류장으로 가야 해. 집으로 돌아갈 수 없어. 이 근처에 시내버스 정류장이 어디였지? 오누사. 이게 뭐야? 이건 하레인가? 악령들은 이걸 싫어해. 큐키를 사용하여 하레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악령을 쫓는데 사용할 수 있죠. 큰 지도를 통과하기 위해 사용하세요. 이거 하면은 악당 없앨 수 있나 본데? 자, 일단 가볼게요. 목소리 같은 게 나네? 빨리 집에 가자. 이 차, 어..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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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없앴는데 쫀 거야? 아니, Q 이거 그냥 딱 뽑아들면은 없어지네. 끝? 뭐야. 나는 버스를 탈 돈이 없다. 집에 가려면 사백 엔이 더 필요하다. 마지막 좀 노가다인데 이거? 야, 이거 노가다 아니야? 저 버스 타면 집 가는 거 아니야?
그래도 이제 공포게임 몇 번 했다고 반응이 빨라졌어. 다시 이백 엔, 이백 엔만 더. 동전 하나만 더 먹으면 된다 이거. 멍청한 새끼. 아니 아니 넘어진 내가 멍청이야. 뭔 생각으로 맵을 이렇게 큰, 크게 만든 걸까? 어. 지금 동전 소리 났는데? 찾았다 찾았다. 왜 안 주워져? 왜 안 주워져? 됐다. 돈 벌었다. 돈 벌었다. 돈 다 벌었다. 가자 집. 이제 집 보내주실 거죠? 할 수 있는 거죠? 가자. 어? 지금 사백 엔 아니야? 아, 하나씩 넣어줘야 돼? 아, 깜짝이야. 갑자기 돈 구해왔더니 팔백 엔으로 늘린 줄 알았어. 사백 엔이 더 필요하다고 해가지고. Offering table. 뭐야? Offering table? 아, 여기 반납하라고? 됐네. 유치원에서 그림을 그렸는데 엄마만 내가 개구리를 그릴 걸로 알고 있어. 왜 안 줄어들어? 너무 어두워. 뭐야 뭐야 뭐야. 왜 울고 있어요? 왜 이래 왜 이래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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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어어어 어, 어, 씨발.
어, 이제 죽은 거야? 게이트 키. 뭐야 이거? 어쩌란 거지 이거? 게이트 키? 답답해. 심장이 자꾸 아, 턱 맥혀 자꾸. 쓰레기가 이렇게 많어. 아, 길 잘 찾아왔는데? 아, 게이트 키라길래 무슨 대단한 아이템인 줄 알았네. 끝? 안 보여. 어, 저장이 또 있어? 가자 가자. 어, 어, 씨발 깜짝이야. 아 미친. 아니 왜 안 뛰어? 아 소리 진짜 족같이 안 들었네 이거. 아, 존나 오래 기다린 것 같아. 왜 안 지나가 저거? 아 미친. 아 씨발 이거. 아 씨발 소리 진짜 족같네 이거. 아니 언제 지나가? 아 저거 그냥 무단횡단하는 게 낫지 않아?
아니, 아니, 미쳐버리겠네 이거. 분신 한번 따돌려야 돼 이거? 안 따돌려지는데? 뛰는 거 맞아 이거? 아, 이거 맞아? 소리 개끔찍하네 진짜. 씨, 길을 모르겠네. 어, 기차 지나간다. 기차 지나간다. 기차 지나간다. 기차 지나간다. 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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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아, 씨발. 음, 존나 힘드네. 존나 힘들었다 진짜. 거의 다 왔어. 난 거의 다 왔어. 내 집은 어디에 있지? 이 근처에 있는 것 같아. 삼십오 층에 사는 소녀는 매일 아침 창문을 통해 손을 흔들지만 그녀는 이 층에 살아서 여기서 그녀의 얼굴을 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. 나는 그녀의 얼- 건물 바로 맞은편 건물에 삽니다. 나는 얼굴을 잘 볼 수 있게 사 층으로 가라 했어요. 뭔 개소리야. 여기. 아, 그럼 일로 가볼까? 이것도 맞은편이니까? 아, 답답해. 아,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. 아니야, 여기 내 집이 아니래. 찾았다. 나 집에 왔어. 점점점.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? 뛰지도 못하네?
좋은 데 사네. 일 이게 자기 방인가? 는 내 방이 아닌가 본데? 여기는 욕실 겸 세탁실. 여기가 그럼 내 방인가? 맞나? 큰일 나 있네. 어, 여기도 내 방 아니야? 이거 문 한번 닫아보고. 아니 아니 아니. 반응이 없어. 옷장도 한번 따보고 옷장도 반응 안 해요. 아니 뭐야? 방 다 둘러본 것 같은데? 뭘 먹어줘야 되나? 야식? 근데 그것도 아닌데. 이? 여기가 내 방은 아닐 거 아니야. 네. 왜 해리포터도 아니고 저런 방에 가둬놓진 않을 거 아니야? 왜 해리포터도 저거보다 큰 거 작거든요. 커피가 있어. 화장실에 들어가서 외로움을 탄 거야? 신기하네. 하던가. 뭐야? 뭐야? 뭐예요? 어, 뭐 소리 났는데? 누구세요?
였는데? 뭐야? 자동 반응이야 이거? 물음표. 여긴 내 방이야. 입구를 바라보자 천천히 문이 열린다. 엄마예요? 엄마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다가왔다. 왜? 뭐 하는 거야? 팔을 다쳤어. 잠깐. 잠시만 내가 봐줄게. 엄마는 방에서 나가셨다. 뭐야, 설마 엄마가 그 귀 아래를 내려다보는데 피 묻은 팔은 침대를 빨갛게 물들였다. 내가. 나는 응급처치 가방을 들고 방으로 오셨다. 복도 곳곳에 흩어져 있는 가방 내용물을 보니 급하게 찾은 모양이다. 뭐 나는 조금도 웃지 않았다. 네가 스스로 한 짓이야? 왜 이런 짓을 한 거야? 엄마는 내 팔을 쳐다보며 조심스럽게 돌봐주셨다. 한 번 더 나를 바라보았다. 엄마를 바라보자 눈물이 글썽글썽 맺혔다. 혹시 안 좋은 날이었니? 혹시 그게... 그 후 엄마는 입을 다물었다. 그게 엄마 잘못이야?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. 이젠 내가 싫어? 엄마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린다. 나는 엄마가 눈물을 흘리는 걸 처음 보는 것 같다. 그녀는 자신의 약점을 절대로 드러내지 않는 강한 엄마였다. 그렇게 강한 엄마가 울고 있다는 사실은 내 가슴을 아프게 했다. 뭐야, 이게 뭔 스토리야 지금? 미안해. 이렇게까지 밀어붙여서 미안해. 나는 엄마를 껴안았다. 안았다를 안 했다의 그 안으로 번역을 하네? 우리는 함께 울었다. 사랑해, 리나. 엄마의 말은 너무 따뜻했고 알고 있어. 그 순간 내가 할 수 있는 말은 그것뿐이었다. 그 여자아이, 그녀가 나에게 무엇을 말하려는지 궁금하다. 그녀도 똑같이 느꼈다. 아니, 그녀는 훨씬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다. 하지만 저는 괜찮아요. 지금은 말할 수 있어요. 나는 이제 뭘 할 수 있을까요? 설마 이게 엔딩인가? 엔딩이야 이거? 네, 게임 나쁘진 않았어요. 근데 스토리가 사실 이해가 안 되네요. 네, 스토리가 이해가 잘 안 돼.
다음부터 이거 끄고 해야겠다. 뭔가 스티커가 이게 많이 나오더라고. 다음부터 여기 회사 게임하면은 서포트 컨텐츠 끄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무튼 클리어 했고요. 엄청 무섭진 않은데 약간 짜증나게 하는 구간들이 있었어요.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퀄리티면은 잘 만든 공포게임이라 생각됩니다. 아무튼 오늘도 공포게임 꽤 클리어 하나 했습니다. 오늘 영상 끝!